오늘 말씀은 에베소서에 나와 있는 가족훈입니다. 가족훈이라는 것은 가족들에게 필요한 교훈의 말씀이죠. 그 가족훈 가운데 남편들에게 주는 그런 말씀인데, 이 남편들에게 주는 이 말씀 속에 이 교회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그 남편이 아내를 사랑해야 되는데요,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서 죽기까지 헌신하신 모습으로 그렇게 남편들이 아내를 사랑해야 된다, 그 말씀입니다. 근데 교회론에 대한 두 가지 중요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26절 보시면 이는 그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교회는 거룩한 교회입니다. 거룩한 교회를 우리가 지향해야 되고 꿈꿔야 되고 만들어야 되는데, 거룩한 교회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말씀 놓고 자신을 점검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기도하면서 이렇게 몸부림치는 그런 교회 지체들 때문에 교회가 거룩한 교회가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어성경 수료식을 했는데요, 거룩한 교회를 만들어가는 중요한 훈련 과정입니다. 그래서 의미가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 교회의 모습은 27절에 나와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교회입니다. 영광스러운 교회는 물론 교회가 영광을 받는 모습도 있지만 먼저 하나님께 영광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교회, 그것을 꿈꾸며 또 만들어가야 될 책임이 또 우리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교회, 영광스러운 교회를 꿈꾸며 우리 지체들은 끊임없이 말씀과 기도로 또 자신들을 건강한 신앙인으로 만들어가는 것이고요. 우리가 또 교회 부속 건물을 건축하려고 합니다. 다른 걸 건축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교회를 만드는데, 영광스러운 교회를 만드는데 필요한 시설들을 만드는 것입니다. 근데 거기가 정말 거룩한 교회로 또 영광스러운 교회를 만드는데 잘 사용되어지면 그것이 성전의 기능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체적으로 성전이 아니라 거룩한 교회, 영광스러운 교회를 만들어가는데 잘 사용되어지면 그것이 성전의 성물의 기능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수료식을 통해서 우리가 거룩한 교회, 영광스러운 교회로 발돋움하는 우리 지체들의 훈련들을 우리가 함께 축하하고 기뻐했고요. 이제 오늘 또 건축위원회 출범 예배를 드리면서 거룩한 교회, 영광스러운 교회를 만들어가는 우리가 좋은 또 시설들을 또 만들어가고, 그것이 잘 됨을 통해서 교회가 영광스럽고 거룩한 교회가 되어지는데 힘을 얻고, 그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훈련받고, 그 안에서 또 새로운 또 구원받은 사람들이 태어나고, 그 안에서 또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많은 성도들이 또 이렇게 배출되어질 수 있으면, 우리가 오늘 건축위원회 출범 예배를 드리면서 시작하는 이 아름다운 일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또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일이 되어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 가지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거룩한 교회와 영광스러운 교회의 꿈을 잊지 않고 그런 교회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하고, 또한 출범 예배를 드리는 우리 건축위원들이 특별히 그러한 아름다운 꿈을 가지고 잘 준비하시고 성도들은 기도와 정성으로 협력하셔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보실 때 거룩한 교회로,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영광스러운 교회로 우뚝 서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